안녕하십니까 동역자 여러분. 자, 오늘부터는 열왕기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을 마쳤으니까 열왕기하 이제 열왕기서 반이 왔습니다. 자, 우리 열심히 또 함께 또 달려가 보자고요. 우리가 열왕기하에서는 이제 아하시야부터, 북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에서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알세붑에게 묻는 아하시야. 자, 우리는 지금 북이스라엘을 계속 보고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에서 가장 악한 아합왕을 보았고, 그의 아들 아하시야에 대해서 오늘 볼 것이고, 자, 아하시야가 어떻게 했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합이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하였더라. 자, 아합이 길르앗 라못 전쟁에서 죽었죠. 그렇게 죽은 후에 모압이 이스라엘을 배반했더라. 여기 모압, 아람, 암몬, 모압, 에돔. 요 정도는 여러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아람, 다메섹, 암몬, 모압, 그 다음에 에돔, 에서의 후손들, 블레셋. 요 정도가 두로시돈, 베니케아, 요렇게 주변에 있었다는 건 이제는 여러 번 봤으니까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암, 모에, 아암, 모에, 아람, 암몬, 모압, 에돔, 블레셋, 베니키아, 두로 시돈을 이야기하죠. 자, 그런데 이제 아합이 죽으니까 세력이 약해졌죠. 세력이 약해지니까 조공을 바치던 모압이 배반해서 이제 조공을 더 이상 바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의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병들매 사자를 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이 병이 낫겠나 물어보라 하더라. 아하시야가 왜 다락에 올라가서 난간에 떨어져 죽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아무튼 옥상에 올라갔다가 떨어진 거예요. 어떻게 떨어졌는지 모르게 떨어져서 그게 이제 병들어서 자리에 눕게 된 거죠. 심각한 병이었던 것 같아요. 떨어지고 그 후유증이. 그래서 이 병이 낫겠는지 안 낫겠는지, 살지 죽을지, 그거를 누구에게 물어보냐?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병이 낫겠나고 물어보라. 이 바알세붑은 바로 바알신을 이야기해요. 그래서 에그론에 있는 바알신에게, 에그론이 다른 지역이 아닙니다. 북이스라엘 왕국 안에 있는 다른 지명 에그론의 바알세붑에게 물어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북이스라엘의 왕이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섬기는 왕이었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 물어야죠. 그렇죠? 하나님께 물으려면 하나님께 물어야 되는데 하나님께 묻지 않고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 물었다. 이게 죄악인 거예요. 그나마 이제 아합이 아버지가 어떻게 죽었다는 것도 잘 보았고, 그러면 좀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정신을 차리지 않아요. 그리고 그 전에 모압이 배반했다는 건 또 하나님을 의지해야 할 기도 제목이고, 자기가 다락 난간에서 떨어졌다는 것은 재수 없다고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을 더욱더 찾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오히려 블레셋의 한 도시인 에그론의 바알세붑에 묻더라 이 말이죠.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습니까? 예. 하나님은 다른 신을 의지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여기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서 멀리하라. 우상을 멀리하라 그랬는데 오히려 다른 신을 의지한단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을 기뻐하게 할 리가 없지요. 자, 여기서 보면 우리가 아주 중요한 내용인데, 어려울 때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어요. 반대로 어려울 때 하나님을 떠나는 자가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서 같이 신앙생활 했던 사람들 쭉 보십시오. 어려울 때에 하나님 앞에 더욱더 찾고 도움을 청하는 자가 있고, 어렵다고 해서 힘들다고 해서 원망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자가 있어요. 누가 더 지혜로울까요? 어려울 때 하나님을 찾는 자가 지혜로울까요? 어려울 때 어렵다고 하나님을 떠나거나 교회를 떠나는 그런 자가 더 지혜로울까요? 반대로 잘 될 때에 또 하나님께 감사하며 더욱더 충성되이 찾는 자가 있어요. 잘 됐으니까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찾는 자가 있는 반면, 잘 되니까 이제는 하나님을 떠나는 자가 있어요. 바쁘다는 이유로, 더 많이 뭔가를 더 해야 된다는 이유로 잘 돼서 하나님을 떠나는 자가 있어요. 그래서 참 하나님을 찾는 자는 어려울 때도 하나님을 찾고요, 잘 될 때도 하나님을 찾아요. 근데 핑계를 대는 사람은 어렵다고 하나님을 떠나고 잘 된다고 또 하나님을 떠나요. 여러분 어떤 사람 돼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어려울 때도 하나님을 찾고 잘 될 때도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해야겠죠. 예. 그런데 지금 어려울 때 에그론의 신 바알세불에게 내 병이 낫겠는지 낫겠지 않는지 지금 물어보고 있죠.
3절 여호와의 사자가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일어나 올라가서 사마리아 왕의 사자를 만나 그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없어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느냐? 그러므로 여호와의 말씀이 네게 올라간 침상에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엘리야가 이에 가니라. 자, 아하시야 왕이 아합의 왕, 북이스라엘 왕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사람을 보냈잖아요. 바알세붑에게, 다른 이방신에게 그 신하를 하나님께서 만나라고 엘리야에게 명령하고 그에게 이렇게 말하라고 합니다. 너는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 거다. 하나님이 없어서 하나님을 멸시하는 거잖아요. 어려울 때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데 어려울 때 하나님을 찾지 않고 다른 걸 찾는다면 그건 하나님을 무시하는 걸로 하나님께서 보고 있는 거예요. 어려울 때 우리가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 그건 하나님을 어쨌든 간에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거고 무시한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려울 때 하나님을 찾는다는 그 자체가 하나님을 기뻐하는 거고 하나님의 은혜로 복을 받은 그것에 대해서 감사할 줄 알고 하나님을 찾는 자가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예요. 근데 왜 하나님을 안 찾습니까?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죠. 또 하나님을 원망한다든지. 그래서 엘리야가 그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말을 듣고 그 사신을 만나러 갑니다. 5절 사자들이 왕에게 돌아오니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어찌하여 돌아왔느냐. 보낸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블레셋 땅까지 에그론까지 갔다 오려면 상당한 시간이 걸리는데 너무 빨리 돌아온 거예요. 왜 돌아왔느냐라고 책망을 했겠죠. 그래서 그들이 말하되 6절에 한 사람이 올라와서 우리를 만나 이르되 너희는 너희를 보내신 왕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 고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이스라엘 하나님이 없어서 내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 보냈느냐. 그러므로 내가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더이다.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너희를 만나 이 말을 너에게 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그들이 그에게 대답하되 그는 털이 많은 사람인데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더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그는 디셉 사람 엘리야로다. 그 사람들에게 책망하니까 그 사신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어떤 사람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더라고. 하나님이 없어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묻느냐? 너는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넌 죽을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렇게 과감하게 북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에게 말할 수 있는 선지자가 뭐 얼마나 되겠습니까? 왕이 그래서 그렇게 말한 사람이 도대체 어떤 사람이더냐라고 물으니까 털도 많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었다. 근데 엘리야의 어떤 특징이거든요. 복장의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아마 이 신하들도 그가 누군 줄 알았을 거예요. 그런데 엘리야를 싫어하니까 아합 때부터, 아버지 때부터 엘리야를 너무 싫어했으니까 엘리야를 잡아오지 않았다고, 죽이지 않았다고 책망 들을까봐 잘 모르겠는데 어떤 선지자가 그럽디다 하면서 이야기를 하죠. 아하시야는 그게 엘리야라는 것을 알아채죠. 신하들도 알았을 거예요. 자기 목숨 유지하려고 데려오지 않고 죽이지 않고 잡아오지 않았다고 책망 들을까봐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쩌면 아하시에게 좋은 기회를 주신 거죠. 돌이킬 기회. 모압이 배신할 때, 그리고 아합이 아버지가 어떻게 죽었다는 것을 보면서 또 자기가 난간에서 떨어지고 싶어서 떨어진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우연하게 떨어졌는데 그게 병으로 가고 그런 상황이 되면 하나님을 찾아야지요. 그런 상황 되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의지해야죠. 그런데 교만하게도 하나님을 안 찾고 우상을 찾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사실입니까? 우리는 여러분 절대로 힘들 때에도 하나님께 멀리 떠나지 말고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찾았으면 좋겠어요. 반대로 잘 될 때에도 제발 신앙 더 바쁘다는 이유로 여러 가지 이유로 멀리 하지 말고 하나님을 더 찾았으면 좋겠어요. 왜? 복도 하나님께 오고 능력도 하나님께 있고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하나님 아닙니까? 어려울 때도 하나님을 찾고 잘 될 때도 하나님을 더 가까이 찾고, 그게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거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고 계속 복을 받는 비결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